안녕들 하셔유. 어떻게 추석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 계셨슈? 예, 오늘 마지막 날인데 저도 아주 실컷 쉬고 있습니다. 그것도 까망이하고 같이. 아, 뭐 좀 있으셔가지고 견딜 수가 있어야지. 그래서 오늘 평소에 불편했던 거를 한번 만져볼까 생각합니다. 요 뒤에 보이시는 요게 제 간이 식탁이거든요. 접었다가 내렸다, 안 쓸 땐 접었다가 쓸 때는 어, 폈다가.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 가스레인지 뭐 라면 끓여 먹을 때라든가 그럴 때 어, 일일이 다른 곳에서 다 약간 부자재를 어, 동서남북으로 갖다 냉장고 위라든가 놓고 써야 되는 게 조금 불편해서 여기다가 식탁, 음, 식탁 겸 수납장 겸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기존에 있는 어, 나무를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바퀴를 달아 가지고 밥 안 먹을 때는 좀 넓게 쓸 수 있게 빼놓고, 밥을 먹을 때는 이렇게 구루마처럼 바퀴 달렸으니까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맛있게 짜파게티를 끓여 먹어도 되고 비빔라면을 먹어도 되고, 음, 이렇게 가지고 심심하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음, 까망이를 또 인사를 안 시키면 또 서운하죠? 음, 까망이가 오늘은 뒤뜰에서 잠을 자고 있슈. 음, 보십시오. <laughs> 아주 얘는 집이 뭐 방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. 예, 보셔요. 까망아, 까망아, 너는 도대체 그 잠을 그게 아무 데서나 자고 그러냐? 어? 삼촌이 방을 몇 개나 만들어줬는데도 아유, 속상해. 지금 잠이 들겠슈? 까망아, 까망아. 얘가 야, 저 건너편에 혹시 친구가 오지 않을까 요게 자주 앉아있슈. 아유, 좀 있으면 올 거유. 응, 놀러. 그러면 또 Let's go. 제가 가지고 있는 보물 일 호 중에 하나가 저희 어머니 한 사십 년 전, 어, 사진인데, 제가 처음에 만들었던 액자가 또 <laughs> 시간이 흘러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저희 엄마 사진 액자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저희 엄니요, 어, 엄여사. <laughs> 이쁘죠? 우리 엄마는 이 사진을 보고도, 우리 엄마 저 사진 속의 영상에도 코수염이 나오네. <laughs> 저희 엄여사는 이 사진이 몇 살 때인지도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. 저희 어머니 사십 년생, 올해, 어, 팔십육 세신데, 어, 늘 건강하게 오래 오래, 어, 저 장가 가가지고 애 낳는 거 볼 때까지만 살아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설마. 어. 자, 그래서 액자 만들어 먹었습니다. 좋은 시원한 하루 보내십시오. 음. 이렇게 완성을 했슈. 이제 고리 달아가지고 저희 풍수 지리학적으로 명당자리인데다가 저희 펜트하우스에다 액자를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어머니 액자를 이게 제가 삼십 년 이상 가지고 다니던 사진이 계속 이사 다니면서 많이 기스가 나시오. 어. 그래도 저에겐 소중한 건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. 아무튼요, 저 오늘 또 하루 뭐 뚝딱뚝딱 만들어보고 놀겠습니다. 음. 우리 까망이 옆에서 이렇게 낮잠 한숨 자더니 일어나가지고 삼촌 옆에서, 어, 작품 만드는 거 구경하고 있네. 우리 까망이. 아유, 이뻐 죽겠어. 예. 어? 까망이. <laughs> 우리 까망이, 까망이. 까망아. 까망아, 이 삼촌 하는 거 도와주려고? 응? 삼촌 이거 하는 거 도와줄 거야? 까망이? 사랑해.
까망이, <laughs> 까망이, 까망이 이뻐 죽겠어. 응? 저리 가주세요. 안녕하세요. 한번 해줘. 까망아, 어? 아, 이 카메라 보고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모 삼촌들 안녕하세요. 까망아, 응? 여기 한번 볼까? 까망아. 응? 여기 삼촌 밥장이야. 어? 까망아. 안녕하세요. 까망이에요. 응? 까망이에요. 한번 해. 의자. <laughs> 이렇게 거의 구십 퍼센트 완성을 했슈. 음, 또 내일 할 일을 좀 남겨야죠. 한꺼번에 다 하면은 미천 떨어져서 재미없이요. 내일 할 일을 남겨놨슈. 내일은 바니쉬, 바니쉬 전체적으로 칠하려고요. 니스 칠이지요? 응. 이거에 딱 이거야. 이제는 이건 접이식으로 돼가지고 이제는 밥 먹거나 뭘 구울 때 여기다 뻗어놓고 딱. 요 서랍장은요, 어, 버너가, 어, 버너를 넣어놓는 서랍. 그리고 여기는 각종 냄비, 그릇 같은 거 딱 넣어놓는 거. 그러면 구석구석에다 갖다 놓지 않더라도 요거 하나만 끌고 다니면요, 밥도 먹고 라면도 끓여 먹고, 응? 예. 꽃등심도 구워 먹고, 어? 육회도 먹고. 손잡이 아직 안 달았슈? 응. 내일 해야겠죠? 응. 비가 오늘 하루 종일 내리네요. 덕분에 까망이가 비 오는 날은 안 나가는데 이렇게 까망이가 옆에 있어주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. 까망아, 까망아, 이거 까망이 수염 안 나오나? 응? 네, 비가 이렇게 계속 주룩주룩 내리고 이슈. 응. 그러면 또 이니 삼촌 또 뚝딱 뚝딱 까망이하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편히 들으십시오. 굿바이. 바이바이.